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농장 꾸미기 대회. 자, 여러분들 농장 꾸미기 대회를 열어봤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보기 전에 제 농장부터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 네, 여러분들 대회에 나오신 분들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예쁜 게 많아요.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카페 올렸죠. 공지 제가 했습니다. 5월 27일 날 한 일주일 정도 드렸고요. 농장 꾸미기 대회 뭐 상품 뭐 이렇게 있고요. 뭐 외에는 뭐 특별상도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참여상도 나중에 뽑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 신청을 해주셨어요. 통편집만은 피하자. <laughs> 영상 올라갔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분이십니다. 바로 우리 그진님. 자, 대회 지원하는 거 처음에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캠프파이어. 야, 전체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없앤 거지? Moonlit Crate인가요? 거기서 얻은 앞을 이렇게 꾸미셨네요. 좋아요. 이렇게 두 개 있고, 입구를 지나서 안쪽으로 갔을 때 이런 식으로 조금 감성 있는, 생각보다 여러분 디테일합니다. 여기 책장 있고 앉는 공간 있고 횃불 있고 테이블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 이 달걀도 삶고 있고요. 이런 센스 너무 좋습니다. 고대 신전에서 캠핑하면서 농장일도 하는 느낌으로 만들어 보셨다고. 현재 1등 예, 그진님. 그 다음에 로블록스님이고요. 야, 이거 글이 알차네요. 작물들에게 잠식된 고대의 입구, 낭만 농장 입구. 자, 시작 전 다음 글과 영상을 선택해서 보면 감사하겠습니다. 명심해라, 당신의 꿈은 위대하다. 이야, 야, 일단은 지금까지 완벽합니다. 너무 좋아요. 컨셉도 확실하고 주는 메시지도 있고 참여하신 분들은 다 빛난다 이런 말 같고요. 초반에 블럭 느낌으로 우드 계열로 일단은 꾸미셨고요. 농장 입구, 디움 팬 인증. <laughs> 아, 인벤토리 디움 티셔츠 전부 있습니다. 야, 일단 너무 고맙네요. 안쪽 view, 작물에 감싸져 옛날 느낌 나는 이런 느낌 너무 좋은데요? 잘 봤습니다. 청아기님, 이 정도면 잘 꾸몄나요? 파트 이렇게 나눠져 있고 영상을 준비하셨네요. 아, 여기가 비밀 입구인가요? 일로 들어가면 와, 아늑하게. 아, 저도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다음 간님, 우승 가능. 농장 입구. 이분은 특이하게 이 길을 전체 싹 다 우드로 이렇게 꼽아놨네요. 오, 이거 야, 이 느낌 괜찮긴 하다. 여기는 책방이고 밤부엉이 제단, 그리고 옆길 잘 봤고요. 자, 우리 연민님, 농부의 쉼터. 여기 트랙터 이렇게 있고, 아, 이렇게 집을 이렇게 안에 꾸미셨구나. 오, TV도 있고요. 내부 나름 예쁘네요. 가끔 강아지들한테 원반놀이에서 너덜너덜합니다. 자, 쉼터의 우물. 여기는 올라가는 우물이 있네요. 쉼터의 성스러운 우물이 잘 봤습니다. 자, 다음 레티님. 야, 센스 있는 게 이거를 각도를 조금 줘가지고 문을 열리게끔 만든 느낌이시네요. 조명까지 기발하시다 이분. 자, 우리 헤더는 시니아님, 약간 view 좋은 카페 느낌으로 만들어봤어요. 여기가 원래 우리 입구고 일로 들어와가지고 여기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이제 여기가 카페 입구 같고요. 요즘 MZ 카페 느낌이네요. 인스타 카페, 공사장 카페요? 자, 우리 느민이 로봇이 도와준 농장. 기대되는데요?
우와, 상상 속 로봇이고 농장 도와주는 친구라는데, 이야, 이거 잠깐만 너무 잘 만들었는데? 오, 너무 잘 봤습니다. 도도랑님 농구대 참여 들어가면 아, 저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끝에 가면 이제 멋진 포토존과 도서관이 있다고 하네요. 도도랑님 잘 봤습니다. 다음 얀님, 뒤쪽 이런 느낌으로 이 배치를 되게 잘하셨네요. 길 배치를. 그리고 여기 허수아비도 이렇게 있고요. 농장의 농장 느낌. 아, 잘 봤습니다. 자, 머랭 먹고 싶다. 농장 꾸미기 대회 참여 하트 뿅뿅. 문 업데이트 아이템이나 열매들을 설치해서 몽환적인 느낌을 내고 싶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Moonlight 테마 이렇게 moon blossom이랑 뭐 베리. 아, 여기서 조금 파트별로 하셨네요. 이분은 빨간색을 주로 배치하고 따뜻한 느낌을 표현해봤다. 이분이 디테일 좀 잘 보셨네요. 버섯 이렇게 빛나는 것들, 이게 아마 썬더 붙은 것일 텐데 이런 것도 알맞게 좀 잘 쓰신 것 같습니다. 우리 HS님 동네 느낌으로 냈습니다. 길을 만든 거, 오, 이런 거 너무 좋거든요. 길을 따라가면 여기에 달 이렇게 표시가 있고 놈들이 노는 공간, 아, 이렇게 해서 보디가드들이 계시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뭐를 좀 할 수 있는. 맞습니다, 우리 HS님. 그리고 여러분들이 농구대를 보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 꾸민 걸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좀 꾸며야겠다 이런 걸 좀 많이 받아가시면 서로서로 좋지 않을까. 신난다! 우리 신난다님 거대 상자. 야, 이거 <laughs> 느낌 잘 살렸는데? 이거 뭐 노움이 지금 이 노움인가요 이거? 노움을 목욕시키고 있군요. 디테일을 잘 살렸어. 그러니까 이 가로등으로 이 상자가 안 다치게끔 이렇게 잡아준 것도 너무 좋고. 도도님 점프맵, 점프맵은 따로 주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 로미님 들어가는 입구에 야 이렇게 수정 후 아 포토존 느낌으로 아 여기 신사 느낌 이렇게 내셨네요 여러분들. 자, 다음 핑님 놀러와 my garden. 어우, 좋은데요. 짜잔 어서오세요. 제 정원 입구입니다. 돌판으로 길을 만들어주고 당근을 이용해서 길을 냈습니다. 잔디 느낌을 당근으로 내셨네요. 주변에 빈 곳은 딸기로 채워주고 여기 들어가서 오른쪽 분수대가 있습니다. 돌로 만든 분수대 근처에서 starfruits를 심어줬고요. 아, 노란 starfruits 열매가 분수대를 한층 우아하게 만드는 것 같네요. 아, 이분은 글을 너무 잘 쓰네요. 분수대로 이제 starfruits로 조금 우아하게. 자, 카카오 나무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아가지고 적당히 공간 메꿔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Celestial 먹으면 반짝반짝까지 해가지고 돌연변이까지 이용하셨어. 이렇게 반짝거리는 것까지 이용해서 아, 이거 느낌 되게 좋다. 이거 조합 좋다 진짜. 자, 다음에 이제 길을 따라가다 보면 아, 작은 집과 오, 꼬마 요정이 있습니다. 아, 야, 이분 진짜 좀 잘 만드셨는데? 야, 확실히 사진으로 안 담기는 게 보이긴 하네. 다른 공간도 만드는 중이에요. 어우, 야, 이 다른 공간도 좀 예쁘게 잘 만드시는데? 아, 우리 핑님, 잘 봤습니다. 아, 농구대는 달의 왕국입니다. 아, 이분은 특이하게 이게 그 입구에서 찍은 게 아니라 이 옆면에서 이렇게 찍으셨네. 느낌은 있는데. 잘 봤습니다. 이케노치님 영상만 보다가 대회 있어서 참가했습니다. 컨셉 대장간. 오, 야, 대장간 느낌이라고? 오, 잘 만들었는데? 야, 이렇게 그 두드리는 모루 같은 것도 만들고 필요한 것들, 이런 물품 놔두는 것들도 좀 표현을 하신 것 같고. 오, 이런, 오, 야, 느낌 좋은데? 농구대까지 만들어봤다. 아, 센스쟁이 니케노치님. 다음 동네 꼬마님. 아, 문어라고요? 야, 이분 진짜 쩐다.
이렇게 해서 이 문어를 만들어 이 블러드 바나나 잎을 이 식물을 이용해가지고 다리를 표현을 하고 여기에 분출구, 아 분출구 아니고 잎. 야, 이분 대박인데? 다음, 야, 이분은 여기를 펜스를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여기 좀 집중할 수 있게 좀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네. 오, 전체 샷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 아깨니 캠프파이어를 이렇게 포인트 주고 개구리 분수로 느낌 냈고 잘 봤습니다. 자, 다음에 릴님 카페 느낌을 내셨네요. 달의 카페 느낌으로 아, 이렇게 음식 먹는 테이블과 있고, 아, 카운터도 있어요? 아, 이름까지 이게, 아, 가격까지 다 측정해 놓으시고. 자, 다음 XP님. 야, 이 당근으로 이 라인 짜는 게 너무 좋다. XP님 잘 봤습니다. 자, 다음에 셀링님. 빈 공간을 차지하는 인테리어입니다. 아, 코스미로 꾸밀 필요 없잖아요. 야, 이런 도전 정신 너무 좋습니다. 붓이라는 수선화도 만들었고, 아, 노음 이렇게 상자 놔두는 거, 아, 잘 만드셨네. 감자튀겜님 농장 입구 길을 되게 잘 내셨네요. 길을 되게 깔끔하게 잘 내놓은 느낌. 아, 일본 절 같은 느낌. 입양한 이현님 광부의 하루. 오, 아, 느낌 너무 좋은데? 아, 나무니까 광산 입구 고급 스킬이 뭐야? 13초. 아, 오, 아, 이런 식으로 하셨다고? 야, 이분 잘하셨네. 기발하신데요? 다음 박건우님 농구대 참여합니다. 오, 조금 느낌 있는데? 이쁜 정원처럼 너무 잘 꾸미셨네요. 잘 봤습니다. 자, 다음 세이님. 통편집만 <laughs> 피하자. 문 에디션에서 나오는 거죠. 아, 농장이 어떤 느낌인지를 <laughs> 모르겠어요. 이거. 아니야. 아, 근데 잘 만들었어요. 하나하나 보면 잘 만들었는데 제가 전체적으로 보려고 했어서 그래요. 사진도 이렇게 좀 감성적으로 잘 찍으셨고 색감 되게 좋잖아. 도대체 이거 뭔지 모르겠네. <laughs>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는 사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자, 다음에 론니 디움 닮은 난쟁이. 색깔을 좀 깔맞춤을 해주셨고요. 우와, 이거 느낌 좋은데? 집이 있고 여기 이렇게 노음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카페 느낌스 이렇게 됐고, 오, 버섯밭. 야, 이거 좀 신기한데? 자, 다음 콜리님. 와, <laughs> 평범한 딸기밭이요. 이분 <laughs> 대박인데? 에렉님. 오, 느낌 있는데? 이렇게 꾸미고 안쪽에 또 문이 있어요. 문 안에 문 있고 성처럼 만든 느낌인데요. 오, 이렇게 동상 이렇게 딱 꾸며, 오, 이분 잘 꾸몄다. 근데 이거 문 뒤편을 보고 싶은데 문 뒤편에 없는 거 노리셨는지. 바빠님 1등 하겠습니다. 야, 제목부터 잘 꾸미긴 했다. 아, 이런 느낌. 오, 좋은데? 아, 잘 봤습니다. 바빠님. 자, SW님. 아, 이거 뭐야? 오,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종미의 거인 시형. 오, 로봇 부문. 야, 이거는 좀 디테일 좀 실질로 봐야 될 것 같아. 자, 핫테이토님 참여해주셨고요. 아, 이렇게 망고를 조금 등불처럼 써가지고 감성 좋네요. 본유빈이 부엉이가 이거 타고 있네요. 글로우를 식사한다고. 아, 이런 느낌으로 하셨구나. 오, 여기 좀 잘 꾸미긴 했는데? 야, 이거 느낌 좋다. 트트제트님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는데?
아, 이 자동차. 아, 현은 76님 밤의 낙원인데 아, 박물관 느낌을 내셨다고. 와, 이거 좋은데? 야, 이거 되게 좋다. 나도 이거 나중에 이 컨셉으로 가고 싶다. 박물관 느낌으로 한정판 친구들 이렇게 딱딱딱 놓으면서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느낌 좋다 이거. 인테리어 아까 10년생 정근이님 꾸미셨는데요? 뭔가 실제로 보고 싶긴 하다. 일본 애니메이션 캠블파이어가 뭐지? MYID0926님 로봇이네요 이것도. 이거 뭐 잘 만들었는데? 이거 실제로 보고 싶다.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밤부엉이 재단. 아, 클래식님 이거를 위해서 지금 식물을 다 없앤 건가요? 잘 봤습니다. 귤님 농부의 집. 오, 야, 대박. 이거 진짜 잘 꾸몄는데? 집을 이렇게 느낌으로 내가지고. 헬로님 약간 쉼터를 만들었습니다. 오, 이거 느낌 좀 좋다 이거. 야, 이분도 잘 만들으셨네요 헬로님. 오물오물은 모구모구님. 오, 이거 느낌 좋은데? 잘 봤습니다. 오, 이분 잘 만드셨는데요? 해피님. 오, 야, 이분 좀 사진 좀 잘 찍었다. 초록씨가 <laughs> 운영하고 계시는 캠프파이어도 이렇게 느낌적으로 잘 내셨고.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느낌 좋은데? 아, 이분은 전체 샷을 한번 보고 싶은데 잘 봤습니다. 하마보리님. 야, 이런 식으로 틀을 만드셨구나. 아, 여기 디움 <laughs> 감사드리고요. 버니님. 아, 야, tone and manner가 너무 좋다. 아, 커피바라님 이 느낌 되게 좋다. 이 부서진 신전 같은 느낌스. 갤비만두님. 아, 초대형 거인과 라이너가 벽 앞에 있는 모습을 만들어봤습니다. 제동차. 와, WA. 우와, 이거 뭐예요? 야, 이거 사진을 너무 잘 찍었는데? 제단 느낌 살렸다고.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가영이님 스토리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분? 아, <laughs> 잘하긴 잘하네. 제2의 상점. 오, 아, 우리 상민님 잘 만들었는데? 진짜 상점 느낌 이 그 컨셉을 좀 잘 짰다. 잘 봤습니다. 아, 카트만두님. 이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뭐예요? 야, 이분 진짜 이분도 잘 만들었는데? 아, 스케이트님 뭐 로켓을 대신 이렇게 하셨나요? 오, 이야, 농장 꾸미기 대회 참여. 오, 이야, 알 놓는 공간 잘 만들었는데? 나름 이게 센스가 있는데? 이거 썸네일이랑 똑같이. 아, 근데 이거 뒤에 이거 없었으면 어땠을까? 아, 다 봤다. 야, 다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1시간 가량, 예, 1시간 20분 가량 지금 해봤는데요. 다들 다 잘하셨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네 분을 뽑아봤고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분들 일단 뭐 우승자를 뽑기 전에 지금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마음만으로는 이제 전부 다 챙겨드리고 싶은데 또 제가 이렇게 또 시간이 안 되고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러지 못한 점 일단 사과드리면서 진짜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래도 일단 그 중에 이제 네 분 정도 제가 좀 추려봤습니다. 조금 농장이 좀 특이하거나 좀 예쁜 되게 잘 꾸미신 분들 첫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일단 핑님이고요. 이제 핑님도 굉장히 예쁜 사진을 만들어 주셨는데 오, 일단 전체적인 배경이 이런 느낌이고요. 오, 좋습니다. 자, 여기서 오, 아, 이렇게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구나. 들어가가지고 이야, 야, 이거 이 느낌이 너무 좋다. 여러분들 보시면 당근으로 길을 냈거든요. 오, 여기 앉을 수 있는 공간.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오, 진짜 예쁘다. 여기에 이렇게, 와, 여기에 문플라워랑 이렇게 연못이랑 조합을 해서 조금 더 예쁘게, 그리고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 좀 센스 있게 뭐 삽 같은 돌 같은 거 이런 것들로 다 꾸며 놓으셨고요. 또 여기서 일로 나가면 되나요? 아, 그리고 길을 여러분들 보통 이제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딱딱 해버리는데 이분은 이 원 둘러간 이 느낌을 너무 예쁘게 잘 짰어요. 자, 그리고 여기로, 아, 여기로 또 들어가는, 오, 야, 실제로 보니까 더 이쁜데요? 아무튼 여기로 와가지고, 야, 이렇게 또 라인을 내고 여기에 버섯들 있고, 여기도 뭔가요? 여기 나중에 들어온 건가? 여기도 허수아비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빛나는 걸로 이렇게 센스 있게 해놨고, 다음 여기가 문인가봐요. 일로 지나오면, 야, 여기 또 도서관, 야, 숲속 도서관 느낌인가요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아, 2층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자, 근데 2층으로 이렇게 또 여기서 쉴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놓으셨고요. 야, 여기 이렇게 대나무를 이렇게, 아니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분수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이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 막 꽃들을 이렇게 조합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이분은 색감을 너무 잘 썼어요. 아무튼 여기로 또 길을 들어가는 공간이 있네요. 여기 들어가시면 킵 아웃. 오, 여기가 끝인가요? 잘 봤습니다. 우리 핑님. 자, 다음 분은 우리 에렉님. 아, 에렉님 이제 제가 왜 뽑았냐면 여기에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게 문 느낌이랑 입구랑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자, 일단 이렇게 허수아비 이렇게 있고, 아, 이렇게 벤치 쫙 해놓으면서 플라워랑 이렇게 하면서, 야, 여기서 이제 마지막 문 벽이 있는데, 근데 <laughs> 아, 역시 제가 예상했던 대로 D는 이렇게 잘 안 됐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그래도 이제 뽑은 이유가 이 전체적인 느낌이랑 사진도 잘 찍으셨고, 에렉님 잘 봤습니다. WASD님이신데, WASD님은 제가 왜 뽑았냐면, 아, 이거 보고 뽑았거든요. 아, 이게 근데 잘 꾸미긴 했는데 사진이 더 예쁜 <laughs> 농장 전체를 뭔가 좀 보기보다는 이 한 파트만 제가 보고 뽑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굉장히 잘 꾸몄네요. 한 파트 자체로 꾸민 거에서 제가 이거 뽑았기 때문에, 야, 그래도 이거 디테일 보면 여러분들이 각도 조절이며 뭐 배치며 이런 것도 완전 완벽하거든요. 횃불 느낌도 너무 잘 살려냈고 개구리 분수를 잘 활용하기도 했고, 아, 우리 WS님 잘 봤습니다. 자, 귤님이십니다. 아, 귤님이신데, 야, 이분은 네, 일단 보자마자 제가 좀 반하긴 했어요. 왜냐하면 이 집 느낌이랑 이 작물 배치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너무 잘하셨어. 뭔가 느낌 있게 너무 깔끔하게 정리도 잘하셨고, 네, 일단은 그리고 느낌 일단은 봤을 때 여기는 이제 작물 관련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수확하는 그런 공간으로 파트를 나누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야, 제가 좀 보자마자 반했던 곳이 바로 여긴데요. 야, 네, 이게 집인데 지붕이 없긴 해요. 근데 지붕은 좀 편의상 이렇게 보기 쉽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오, 꾸미는 앉는 곳 있고, 야, 이렇게 벽돌도, 야, 이것도 센스거든요, 여러분들. 좀 벽돌 튀어나오게끔 벽에다가 조금 이쁘게 만들어 놓으신 거고, 여기다 놓은 배치 이렇게 하고, 뭐 테이블도 이렇게 짝짝 만들어서 아, 너무 예쁘게 잘했습니다. 또 이게 crate로 조금 상자들로도 예쁘게 표현을 해주셨네요. 아, 여러분들 일단 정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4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 WASD님이 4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등은 우리 에렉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2등은 귤님. 예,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2등 우리 귤님. 자, 마지막 대박의 1등. 개인적으로 진짜 조금 압도적으로 1등을 하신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바로 핑님 축하드립니다. 아니, 핑님이 <laughs> 너무 예쁘게 잘 꾸몄어, 진짜로. 진짜 와, 이 농장 꾸미는 거에 있어서 너무 예쁘게 디테일하게 너무 예쁘게 잘 꾸며주셔가지고 농장 꾸미기 대회 1등 우리 핑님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제1 농장 꾸미기 대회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조금 미숙한 부분도 많았고, 예, 저도 앞으로 좀 보완해 나가면서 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더 잘 즐길 수 있고 그런 이벤트 많이 만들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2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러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유바.